안녕하십니까. 5월 27일 월요일 모닝브리핑입니다. 먼저 이번 주 5월 27일부터 30일까지 핵심 일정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27일 우주항공청 개청 소식이 있습니다. 아울러서 5월 26일부터 27일까지 한중일 정상회담이 열리고 있죠. 자, 오늘은 공동 성명 발표가 있고 10대 총수들, 한중일이나 한일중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 비즈니스 서밋 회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국 증시 밤에 열리지 않습니다. Memorial Day로 휴장을 합니다. 자, 5월 28일 화요일 스마트폰 월간 판매량이 발표가 되고요. 아랍에미레이트 연합 UAE 대통령이 이틀에 5월 28일부터 29일까지 방한을 합니다. 지난주에 이 소식 관련해서도 또 일부 관련주들의 상승세가 있었죠. 에너지, 정보통신, 농업, 생명공학, 항공우주, K컬처, 원전 방산, 특히 이제 원전 방산 논의 분야가 주식시장에 좀 이목을 좀 이끌었죠. PI란 종목이 스펙 합병으로 이날 상장합니다. 21대 국회 본회의가 열리게 되고요. 자, 미국 현지 시간으로는 미국 증권시장 결제주의가 T 플러스 1일로 단축된다고 하죠. 지금 현재 T 플러스 2일, 우리나라는 T 플러스 2일 아니겠습니까? T 플러스 1일로 미국 시장은 결제주의가 바뀐다고 하네요. 세일즈포스 실적 발표가 있고요. 5월 29일 서울국제화장품 미용산업 박람회가 개최가 됩니다. K 화장품, K 미용기기 주가 이번 1분기 실적에서 놀라운 실적을 보여줬죠. 계속 주가 흐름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화장품 관련주들 52주 신고가를 보이는 종목군들이 속출하고 있죠. 비트코인 서울 2024라는 행사가 열리고요. 미래에셋 비전 스펙 4호가 이날 신규 상장합니다. 미국 무역대표부가 중국 해양, 물류, 조선 분야 조사 공청회를 연다고 합니다. 현지 시간이 되겠죠. 연준 베이지북 공개도 역시 현지 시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5월 30일 22대 국회가 이날부터 시작됩니다. 디램 낸드플래시 계약 가격이 발표가 되고요. 자, 요 일정은 제가 다시 한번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5월 30일, 요 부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이 공모청약 이건 이제 이날이 아니라 6월 19일로 6월 달로 좀 넘어갔습니다. 이 일정은 이날이 아닙니다. 6월 달 일정으로 바뀌었습니다.
최태원 SK 회장, 최태원 회장과 노수용 씨의 이혼 소송 항소심이 이날 선고가 된다네요. 자, 미국 기업으로서는 델 실적 중요하죠. 베스트바이, 코스트코 실적 발표가 예정돼 있고 미국 1분기 GDP 수정치가 이날 발표가 됩니다. 5월 31일, 5월 마지막 거래일이죠. 현지 시간으로 아스코, 미국 임상종양학회가 현지 시간으로 5월 31일부터 6월 4일까지 개최가 된다고 합니다. MSCI 지수 rebalancing이 있고요. 자, 하이브 주가 흐름, 지난주부터 조금씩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이날 일정이 중요하죠. 하이브 자회사인 어도어의 임시주총 개최, 과연 하이브의 불확실성이 좀 해소가 될 것이냐 아니면 가중될 것이냐, 이날 이 주총 결과에 따라서 또 영향이 미칩니다. BBQ가 치킨 가격을 인상한다 하고, 자, 미국의 아주 주요 경제지표, 개인 소비 지출, PCE 지표가 이날 발표가 예정돼 있습니다. 자, 6월에 뭐 일정도 간단하게 볼까요? FOMC 회의가 있죠. 그 다음에 삼성 갤럭시 VR 출시가 예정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공매도 금지가 계속 더 되냐 아니면 일부 해제냐, 이런 이슈도 좀 있을 수 있겠고, 애플 세계 개발자 컨퍼런스가 이날 6월 달에 열립니다. 이 on-device AI가 다시 한번 이목을 이끌지 잘 좀 체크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주요 일정 말씀드렸고, 주식시장 한번 간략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24일 미국 증시는 하루 전 하락에 따른, 하루 전에는 엔비디아만 오르고 대부분 다 하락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이제 반발 매수가 유입되면서 빅테크 위주로 상승을 보였습니다. 여기를 한번 보시죠. 이 부분. 자, 이 부분 봐야겠네요. S&P 500 맵을 보시죠. 자, 보시죠. 자, 마이크로소프트 0.74% 상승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애플이 1.66% 상승했습니다. 엔비디아가 2.57, 이틀 연속 실적 발표 이후에 이틀 연속 상승하고 있죠. 반도체 하루 전에 하락했습니다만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브로드컴, AMD와 퀄컴이 좋은 상승률을 보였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2.5% 상승을 보였습니다. 슈퍼마이크로 컴퓨터가 4%대 상승을 보였죠. 그리고 지금 이 AI, 엔비디아가 또 오르게 되면 지금 현재 유틸리티 관련주 흐름도 상당히 좋습니다. 넥스트에라 에너지 뭐 등등 해서 이런 유틸리티 관련주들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좋죠. 이 유틸리티는 우리나라 전력 인프라와 동일한 흐름을 좀 보이고 있다는 점. 물론 이제 미국 시장이 먼저 선행을 좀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태양광 관련주 퍼스트솔라가 10.78% 상승했습니다. 그 다음에 엔페이즈 에너지도 6.54% 상승했죠. 여기 잠깐 이거 볼까요? 이 퍼스트솔라 같은 경우는 지금 무섭게 상승하고 있죠. 지금 4거래일 연속 뭐 하루는 쉬었다가 다시 급등 양상이 좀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 종목군들 잠깐 주가 흐름 잠깐 볼까요? 마이크로소프트 주가 흐름입니다. Mag Seven 대단하죠. 그냥 미국 주식하면 Mag Seven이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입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 후에 급등, 그리고 그 다음날도 상승했습니다. 천비디아, 그리고 이제 조만간에 액면 분할 10대 1로 액면 분할이 예정돼 있죠. 아마존만 좀 쉬어가는 흐름을 좀 보였고요. 메타가 2% 상승세, 구글 알파벳 강보합 보이고 있죠. 브로드컴, 테슬라도 3.17% 상승했습니다. 6월 달에 테슬라 또 역시 일론 머스크의 급여 패키지에 대한 주주총회 다시 한번 열리게 되죠. 네, 코스코 쭉 이렇게 나옵니다. 퀄컴 등등. 퀄컴도 4%대. 이 퀄컴도 지금 신고가예요. 네, 52주 신고가라는 표현이 맞겠죠? 뭐 거의 뭐 신고가네요. 신고가. 네, 사상 최고가 흐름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약간 뭐 틀릴 수도 있으니까 꼭 재차 확인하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도 보겠습니다. 네, 사상 최고가를 좀 보이고 있네요. 대단합니다. 자, 이번 주에는 이제 주 후반부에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 그리고 델 실적 발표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코스피 200 야간 선물 지수는 2.1포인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원달러 환율 지난주 금요일 날 1370원이었는데 NDF에서는 1365원대로 조금 밀려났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 4.46, 반도체 ETF 올랐죠. 자, 여기 이제 쭉 다 S&P 500 몇 가지 좀 봤고요. 예, 테슬라 관련된 이제 테슬라 주주들은 일론 머스크가 이제 560억 달러 급여 패키지에 대해서 거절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 한번 잠깐 여기서 볼까요? 6월 13일 날 테슬라 연례 주총회가 개최가 되죠. 그 내용은 지난번에 한번 다뤘습니다만 델라웨어의 법원이 지난 18년도 CEO인 일론 머스크에게 회사에서 제공한 560억 달러의 보상금을 좀 무효화 관련해서 연례 주총이 열리고 이때 주주투표를 재실시할 예정이다. 네, 그런 이벤트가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는 올랐죠. 3.17% 올랐습니다. 자, 주말에 한중일 정상회담에서 중국의 리창 총리가 좀 중국의 삼성으로 하여금 중국에 좀 더 많은 좀 투자하기를 부탁을 좀 했다. 네, 그런 이제 메시지가 좀 있었죠. 촉구했다, 그렇게 표현이 맞겠죠. 자, 국내 증시 보겠습니다. 지난 금요일장 보시죠. 외국인이 지금 선물시장에서는 4거래 연속 순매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코스피 지수 한번 보실까요? 참 답답한 모습이죠. 지금 나스닥 지수는 이렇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사상 최고가 다우도 뭐 이렇죠. 자, 일본 니케이 지수 뭐 일봉입니다만, 네, 최근에 좀 쉬어있지만 올해 뭐 사상 최고가 찍었고요. 대만 가권 지수도 지금 최고가 52 최고가를 지금 향해서 달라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 상해 지수도 뭐 올해 상승을 좋습니다. 아쉬운 것은 뭐 아시다시피 코스피는 보시면은 뭐 올해 상승한 게 별로 없죠. 뭐 그래도 이 저점 대비해서는 상승했습니다만 뭐 이런 흐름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지금 올해 뭐 가장 못 오른 증시가 코스피, 코스닥 아니겠습니까? 코스닥은 이런 모습이고요. 물론 이제 그 이유는 아시다시피 이제 삼성전자 주가가 부진하다는 거죠. 네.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크니까 거의 뭐 삼성전자는 올해 1월 이때 대비해서는 뭐 그러니까 올해 연초 1월 2일 대비해서는 주가가 더 아래 있어요. HBM 관련된 노이즈가 계속 나오고 지난 또 금요일장에서는 삼성전자가 3% 넘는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삼성전자 보시죠. 뭐 관련 내용도 쭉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이죠. 지금 이제 리창 총리 만나서 이제 좀 중국에 더 투자를 좀 촉구를 하는 그런 내용도 좀 있었고, 네, 지난 이제 24일이 중요한 게 24일 날 주가 빠진 게 뭐 아시다시피 엔비디아 관련 HBM 품질 테스트를 로이터라는 데서는 좀 부정적으로 발표를 했죠. 그러나 또 삼성 측에서는 잘 진행되고 있다. 이러면서 이제 노이즈가 발생했고, 그러나 이제 외국인들은 5,600억 넘게 순매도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지난 금일장 가장 많이 순매도한 종목이 삼성전자였다는 거죠. 반면에 뭐 순매수가 가장 큰 건 어떤 거냐, 순서를 좀 바꿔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순매수 보면은 여기입니다. 여기서 볼게요. 차트를 한번 볼까요? 요거를 이렇게 좀 나눠서 화면을 좀 분할해서 좀 보자면, 여기 보십시오. 자, 삼성전자입니다. 네, 순매도 1순위, 그 다음에 삼성전자 우선주, 한미반도체, 코스닥 시장에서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을 순매도했습니다. 반도체를 순매도했다는 얘기죠. 반면에 이제 순매수는 어떤 거냐? 외국인은 SK하이닉스, 외국인은 계속 SK하이닉스를 꾸준히 순매수 보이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전력 인프라, HD 현대일렉트릭, 그 다음에 기아, 현대차, 그 다음에 조선주, 한국조선해양 등을 순매수했죠. 그 다음에 K푸드, 대장주는 삼양중공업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기관에서는 뭐 한미반도체, APR, 화장품이죠. 효성중공업, 전력인프라, 그 다음에 K푸드, CJ제일제당. 그러니까 장이 반도체나 우리나라 반도체가 좀 주춤할 때는 화장품이나 K푸드 관련주들, 그런 종목군들이, 그 다음에 전력 인프라랄지 이런 종목군들이 순환매가 유입됩니다. 사실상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빼고는 이제 종목 장세다. 지수는 못 가는 이유는 삼성전자 양이 크다. 그리고 시총 비중이 큰, 시총상 순서가 좀 큰 2차전지 관련주들이 계속 신저가, 52주 신저가로 가다 보니까 코스피 지수가 아쉬운 모습을 계속 좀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뭐 삼성전자 주가가 올라가든지 어떤 변곡점이 좀 발생을 좀 해야겠죠. 삼성전자 주가 봤고요. 전력 인프라 관련주는 뭐 차트 보면은 이게 지금 HD 현대 일렉트릭인데 이 정배열 추세에서 조정 보이다가 또 한 방에 뚫어버려요. 뭐 LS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이틀 연속 올랐죠. 한번 보시죠. 뭐 최근 강세 보는 종목군들 한번 차트 보자면 지금 CJ 제일제당입니다. 이것도 음식료죠. 네, CJ 제일제당. 뭐 삼양식품. 지난 금요일에는 김, 뭐 이런 쪽 관련주들이 또 움직였죠. 김밥 관련해서 뭐 우양이라는 종목이 또 급등하기도 했고요. 네. 그다음에 화장품, APR, 뭐 K, 네, 그 다음에 이제 화장품 관련은 뭐냐, 실리콘2, 뭐 이런 종목들이죠. 실리콘2. 그러니까 이들 종목은 역시 보십시오. 뭐 상당히 많이 오른 위치에서도 더 보내버리는 거죠. 근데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이틀 연속 오른 종목 추격 매수하면 또 밀리죠. 음봉 한번 맞죠. 그러니까 사실 이제 7%면 급등인데 또 이렇게 음봉 한번 맞으면 그 10% 음봉이거든요. 10%짜리. 그러니까 워낙 지금 시장이 변동성이 커요. 그러니까 추세 21선 깨트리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음봉 한 2개 정도 발생하게 되면 저가 매수. 그 다음에 한 양봉 한 2개 정도 하면 분할 매도. 추격 매수, 추격 매도 하면 안 된다. 양봉 한 이틀째에서 추격 매수, 음봉 이틀째에서 추격 매도. 이러다 보면 이 시장 대응이 상당히 어렵죠. 근데 이제 분위기 보면은 전력 인프라 관련주 내에서 순환매, K푸드 내에서 순환매, 그 다음에 화장품, K 화장품에서 순환매. 결과적으로는 이제 이게 다 대부분 1분기 실적을 상당히 좀 좋게 했던 종목들이죠. 다만 이제 가격적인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 변동성에 자주 좀 노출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만큼 시장이 좀 어렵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특징 좀 보시죠. 쭉 뭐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면요. 삼성전자 비롯해서 김 가격 줄줄이 인상, 수산식품주 강세 이런 편도 있죠. 이 테슬라 부진에 2차전지 약세, 엘지엔솔 52주 신저가, 쭉 뭐 그런 얘기. 수급 사용은 좀 받고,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은 알테오젠과 제룡전기를 순매수했고, 기관은 SM, 알테오젠, 제룡전기 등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렇다면 지난 금요일날 이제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어떤 종목군들 흐름이 좀 있었나 분위기 한번 보시죠. HD 현대 에너지 솔루션, 뭐 SK 이노닉스, 이터닉스 뭐 이런 종목군들을 좀 상승했네요. 코스닥 시장은 위메이드 관련주가 시간에서 좀 상한가를 좀 기록했고요. 대략 뭐 계속 화장품 일부 종목군들 여전히 뭐 개별 종목 장세가 연출 좀 되고 있다라고 봅니다. 일단 토요일날 미국 증시 상승. 오늘 밤에 미국 증시는 메모리얼데이로 휴장.
계속 외국인들 현선물 교란 속에 이 종목 장세, 좀 어려운 종목 장세가 좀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건승하십시오. 감사합니다.